꼴뚜기고요.
네.
그 안에를 보리랑 베이컨으로 채웠습니다.
아,
밑에 곁들인 검은색 소스는 오징어랑 오징어 먹물로 만든 소스입니다. 함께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albóndigas라고 하는 어, 정확히 얘기하면 스페인식 미트볼이고요. 어, 저희는 돼지랑 소를 사용하지 않고 닭고기로 만든 미트볼입니다.
음,
어, 위에 이제 아이올리랑 pimentón polvo 곁들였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메뉴 중에서 주문한 빠에야인데요.
네, 이거 빠에야고요. 해산물 빠에야입니다. 홍합 육수, 새우 육수, 광어 육수를 사용해서 만든 빠에야고요. 위에 홍새우 곁들였습니다. 그 옆에 이베리코 베요타 pluma를 asado 한 거고요. 숯불에 구웠다고 보시면 됩니다. 곁들인 소스는 사과를 이용한 사과주고요. 가운데 감자 퓨레 그리고 단감으로 만든 피클 곁들였습니다.
네. 자, 치피론부터 먹고 있는데요. 요거는 스페인식 새끼 오징어 요리라고 하는데 안에 햄하고 아까 보리쌀을 넣었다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굉장히 모양이 예쁘고 소스가 또 굉장히 맛있네요. 품격이 있어요. 일본 디아스라는 닭고기로 만든 Spanish meatball이에요. 그냥 닭고기만 들어갔다라고 얘기하던데 동글동글 아주 귀여워요. 음, 맛있네요. 여러 가지 맛의 베이스가 있어요. 알본디아즈 같은 경우에는 그 왜 일본의 닭꼬치 중에서 츠쿠네는 그 좀 핫도그 모양으로 만드는데 동글동글 완자로 빚어서 구워낸 듯한 그런 비주얼과 식감과 맛이에요. 물론 소스가 서양식이고 근데 익숙하고 친숙한 그런 맛이네요. 맛있어요. 이베리코 베요타 pluma인데요. 이베리코 베요타 중에서도 최고급 부위를 스테이크로 만들었어요. 보면 mashed potato에다가 아까 사과 주스인가 뭐 그런 것도 넣어서 소스를 만들었다라고 하고, 이 야채가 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먹어볼게요. 최고급이라니까 또 엄청 맛있겠죠? 음, 맛있네요. 향이 살아있고 식감도 아주 뭐랄까 부드러우면서도 고기 본연의 그 맛이 잘 살아나요. 음, 맛있어요.
제가 아까 설명을 들었는데도 이게 비주얼이 달라서 이게 뭐지 했는데 다른 게 아니라 단감이라고 하네요. 단감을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는 게 좀, 좀 놀라운데요. 단감을 조리를 하신 것 같아요. 게다가 이 감자 퓨레 같은 경우에는 mashed potato 엄청나게 부드럽고 고소해요. 음, 진짜 맛있네요.
많이들 하세요. 그러니까 한국어로 직역하면은 좀 못 알아듣는 말들이 많아갖고.
네.
근데 뭐 시럽도 있고, <clears throat> 근데 보통 elderflower liqueur라고 하면 이제 어 증류주인데 elder 그러니까 elderflower를 재료로 해서 이제 증류주에 약간 당분이 포함된 술이에요.
아, 증류주예요? 아하. 아.
당분이 포함된 술.
그러니까 칵테일을 만드는 베이스나 마찬가지인 건가요?
아, 그럼 그렇죠. 사실 칵테일은 모든 술로 다 만들 수 있는 거니까. 근데 이제 elderflower base의 리큐르입니다.
네. 아하.
네.
자, 프랑스 술이라고요? Elderflower 하이볼은 처음 마셔본데요. 익숙한 산토리 하이볼하고 같이 주문해봤어요. 저 지금 하이볼도 마셔봤는데요. Elderflower 하이볼에다가 그리고 산토리인데, 산토리는 제가 굉장히 좀 자주 마시거든요. 근데 확실히 뭐랄까 이게 수제 시럽을 만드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맛있어요. 향긋하면서도 특히 elderflower 하이볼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곳에 없으니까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고, 산토리 자주 드시는 분도 드셔보시면은 좀 감탄을 할 만한 그런 맛이네요. 참 맛있어요. 스페인의 대표적인 쌀 요리죠. 빠에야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전복 두 마리도 추가가 가능하고요. 요거는 새우하고 조개가 들어간 해산물 빠에야예요. 빠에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처럼 쌀을 완전히 익히는 게 아니라 쌀을 알덴테 정도로 익히는 게 관건인데요. 짭조름하고 해산물 자체의 맛이 많이 나요. 그리고 빠에야 같은 경우에는 이 밑에 누른 누룽지를 먹는 게 또 별미죠. 다 긁어 먹으려고요. 저녁에 단품 요리는 다 스페인식 요리가 주네요. 프렌치 프라이 빼고. 저는 지금 모든 걸 다 먹었는데요. 빠에야하고 이베리코 베요타 pluma에다가 그리고 albóndigas, 또 닭고기 Spanish meatball에다가 chipirón이라고 새끼 오징어 요리까지 다 먹었는데요. 여기는 하이볼까지 굉장히 좀 맛있어서 다른 것도 다 먹어보고 싶은 그런 곳이네요. 아주 맛있고 제대로 하고 있어요. 자, 프랑스 루이 로드레라는 샴페인인데요. 요게 여기에서 제일 비싼 거라고 하는데 이백이십이라고 하네요. 샴페인은 언제나 축하할 자리에서 유용하게 사용이 되죠. 술도 아주 보관을 잘 하고 있어요.
캐비스트리의 메뉴판인데요. 저녁 아홉 시 이후에 오시면은 단품이 주문 가능하니까요. 그전에는 오마카세로 진행이 되거든요. 오마카세도 칠만 구천 원이더라고요. 보면 스페인 전통 핀초라든가 스페인식 요리들이 많아요. 프렌치 프라이, 하몽, 리소 파스타, mac and cheese, 이베리코, 바스크 치즈케이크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주류 같은 경우에는 하이볼이 여러 가지가 있네요. spirit 있고요. 글라스 와인, 음료 하고 탄산수 준비되어 있어요. 신사동에 있는 캐비스트리인데요. 캐비스트리는 흑백 요리사를 통해서 엄청 유명한 유명세를 타고 있는 장호준 셰프랑 협업한 네 명의 셰프가 만든 오마카세에다가 저녁 아홉 시 이후에는 단품도 주문할 수 있는 레스토랑이에요. 여기 보면 엄청나게 술도 준비가 되어 있고 조지현 대표님께서 요거를 또 배우셨더라고요. 맛있죠? 하몽. 하몽은 자격증이 필요하거든요. 내부가 아주 예뻐요.